안녕하세요. 크리스탈 팀장입니다. 오늘은 제가 지금 3월 달에 진행하고 있는 울트라 얼티밋 지퍼팩을 가지고 나왔는데, 여기 색상이 지금 다양하게 준비가 되어 있는데 그냥 저희가 시중에서 계속 사용하고 있었던 지퍼팩하고는 하늘과 땅 차이라는 거예요. 저는 정말 이 제품이 나왔을 때 대박이라는 말이 그냥 입에서 나왔거든요. 역시 타파웨어는 대단하다라는 걸 제가 느꼈어요. 왜냐면 제가 지금 설명을 드릴 건데, 저희 시중에서 보는 지퍼백 굉장히 많이 보셨을 거예요. 근데 그런 거는 사실 찢어지기도 하고 영구적이지가 못하거든요. 근데 저희 거는 씻어서 그릇처럼 똑같이 사용이 가능한 지퍼백이고, 요거는 제일 작은 사이즈를 제가 보여드리는 건데, 여기 안에 보이시면 이렇게 톱니바퀴처럼 되어 있죠. 그래서 양쪽을 이렇게 눌러주면 얘네가 이렇게 다 닫혀요. 그래서 밀폐가 잘 되거든요. 그래서 얘는 저희가 기존에 뭐 전자레인지 용기도 판매했고 냉동 용기 이렇게 판매를 했었는데, 얘는 전자레인지 가능하고요, 오븐에도 가능하고 식기세척기, 냉동고 뭐든지 다 가능합니다. 너무너무 획기적인 제품이 나왔거든요. 그래서 이번 달에는 여기가 지금 한 세트인데요. 요거 두 개를 사시면 여기 하나를 더 드리는 거예요. 세트 구매했을 때. 그리고 여기 마찬가지로 이렇게 두 개를 구매를 하시면 이렇게 하나를 더 드려요. 그래서 제가 지금 여기에 아까 물건을 받아가지고 사과를 넣어놨거든요. 냉장고인데 냉장고에 공간도 차지 많이 안 하고 이렇게 세워지거든요. 그래서 너무너무 좋은 것 같아요. 우리 기존에 썼던 지퍼백은 어때요? 그냥 이렇게 다 넘어지잖아요. 근데 저희 거는 완벽하게 이렇게 서 있어요. 그리고 실리콘이기 때문에 굉장히 단단하다는 거. 그래서 저희가 테스트를 해봤거든요. 양쪽에서 이렇게 어른들이 당겨도 찢어지지 않아요. 너무너무 튼튼하게 잘 나왔거든요. 그리고 이제 요건 조금 용량이 더 큰 거, 대형 요거를 하나를 사시면 요렇게 하나를 더 드려요. 그래서 이렇게 8개를 사시면 제일 큰 특대형 요거 하나를 증정으로 드리는데, 이게 물이 거의 한 3리터가 들어가더라고요. 이 제일 큰 사이즈, 특대형 사이즈에. 그래서 이렇게 가방 같아요. 여름에 여자들 다 보이는 가방 많이 들고 다니시잖아요. 근데 정말 가방처럼 이렇게 생겨가지고 시장 다니실 때 이런 거 비닐팩에 막 물건 담아 오시잖아요. 그렇게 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아요. 이런 거 몇 개 가지고 가시면 시장에서 바로바로 봉지에 담아오지 않고 여기 저희 실리콘백에 담아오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냉장고나 냉동고에 보관하실 때 자리를 많이 차지하지 않기 때문에 너무너무 효율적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모두 가격이 얼마냐, 가격이 저희 주부들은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이 모두가 원래는 34만 5천원인데 얼마에 드리냐? 이 동시 구매했을 때요, 세트로 구매했을 때 16만 2천원에 얘를 구매를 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런데 또 장점이 뭐냐, 이렇게 하나씩 막 늘어놓으면 지저분해 보일 수 있잖아요.
그래서 요렇게 여기 제일 큰 백에다가 차곡차곡 사이즈별로 이렇게 하시고, 노란 거 제일 작은 사이즈 요렇게 보관이 가능한 거예요. 사이즈별로 포개가지고. 그럼 어때요? 보관하실 때 자리 공간 차지 않아서 너무너무 좋죠. 필요하실 때 요렇게 딱 가지고 다니시면 좋을 것 같아요. 시장에 내가 장 보러 갈 때, 마트 가실 때 요렇게 한 세트 가지고 가시면 너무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항상 음식을 시켜 먹을 때 저희 막 비닐봉지에 싸서 주잖아요. 그거 굉장히 저는 불쾌했거든요. 왜냐하면 환경 호르몬이 저렇게 많이 나온다는 비닐에다 막 뜨끈뜨끈한 걸 막 담아서 주잖아요. 저는 그게 굉장히 신경이 많이 쓰였던 사람 중에 하나인데, 지금은 그 걱정을 안 해도 될 것 같아요. 요거 하나만 들고 다니면 어디에서 무엇을 사서 담아오든 100% 환경 호르몬이 나오지 않는 제품, 이렇게. 그래서 가족들에게 좋은 음식을 먹일 수 있을 것 같아서 너는 너무너무 이거 제품이 잘 나온 것 같고 너무너무 좋습니다. 그래서 이번 달만 이렇게 할인폭이 크잖아요. 그래서 이게 또 항상 제가 말씀드리지만 타파웨어는 품절이 될 수 있는 확률이 굉장히 높기 때문에 구매를 빨리 하셔야 돼요. 아, 나 조금 이따 사야지. 그러면 늦습니다. 항상 뭐든지 할 때는 행동이 빨라야 된다는 거 잊지 마시고, 이렇게 울트라 얼티밋 지퍼백 이번에 꼭 구매하시면 저희 정말 이렇게 평생 쓸 수 있는 가방으로 정말 음식 뭐든지 담을 수 있고 냉동고에 다 들어가고 냉장고 다 들어가는 거, 전자레인지 너무너무 좋은 제품인 것 같습니다. 이번 3월 달에 꼭 구매하셔서 사용해 보시면 너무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